우리가 하나님은 알 수 있지만 하나님을 파악할 수는 없다. 하나님을 knowable 알 수는 있지만 incomprehensible, 완전히 완해할 수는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 왜냐하면 하나님은 초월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계시로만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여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이러쿵저러쿵 하는 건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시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계시는 창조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예, 하나님의 이 창조에는 하나님이 예, 계시지 않는 곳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곳이 한 점, 한 획도 없어요. 이 세상 모든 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은 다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계시로도 우리가 하나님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incomprehensible, 하나님 완전히 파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어, 작은 그릇에 큰 그릇을 담을 수 없죠. 마치 이 세상은 유한자, 한계가 있어요. 유한자가 무한자를 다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보고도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자기를 다 이 피조물들에게 계시할 수가 없어요. 우리 피조물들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무한하심을 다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다 이게 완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구원받는 도리를 특별히 우리 사람이 모르는데, 이 하나님은 그 자연 계시와 역사와 또 우리 이성과 양심을 통해서 이렇게 그 물질적인 소료, 이 자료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지만 하나님, 이 사람도 하나님을 다, 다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하신 만큼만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계시는 두 가지가 있죠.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입니다. 일반 계시는 하나님 계시 능력을 보여주고 하나님 율법을 깨닫게 하지만 구원받는 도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 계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특별 계시는 세 가지 방법으로 사람에게 주신 것이 특별 계시예요. 하나님의 특별 계시 방법 세 가지는 뭐냐면, 첫째는 신현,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신 거예요. 신현. 옛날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을까요? 아브라함이 신학 공부를 했어요. 뭐 성경을 읽어봤어요. 전혀 몰랐죠. 하나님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어요. 신년으로 특별 계시를 하신 것이고, 두 번째는 예언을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다 하고 그 예언을 성취하시죠. 그럼으로써 하나님 자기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시고, 세 번째는 이적이라는 거예요. 이적 기사, 특별한 이적을 행하십니다. 사탄 마귀는 이런 하나님의 특별 계시를 흉내를 냅니다. 첫째, 신현 그러죠. 하나님 나타나셨다. 이걸 어떻게 흉내를 내냐면 뭐 접사가 됐다, 신들렸다, 그걸로 나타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예언이지요. 여러분 점쟁이들이 뭐 예언을 말하고 뭐 어떻게 됐지, 무슨 법사가 어떻게 하죠? 그거 다 특별 계시에 대한 흉내예요. 사탄은 흉내내기 명수예요. 그래서 에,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도 가, 적그리스도를 보내고, 목사도 가짜 목사를 보내고, 선지자도 거짓 선지자를 보내고, 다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적이죠. 그 이적을 또 뭐지요? 그, 그, 어, 점쟁이들도 이상한 술법을 발휘해가지고 능력을 나타내고 병을 낫게 하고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전부 사탄 마귀의 특별 계시 흉내 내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이 하나님의 본질과 본성, 이 하나님의 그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인데, 사실은 하나님의 본질은 그것이 다 무엇인지 사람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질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님이 계시하신 성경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속성은 두 가지로 말하는데, 우리 세상과 초월하신 하나님의 속성, 그것이 바로 뭐죠? 비공유적 속성, incommunicable attributes라 하는 거고, 그리고 이 세상과 연관된 속성, 이것을 공유적 속성이라, communicable attributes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도덕적 속성에 대해서 지금 상고를 하고 있는데, 예, 지금 도덕적 속성만 해도 여러 가지가 있었죠. 거룩도 있고 사랑도 있고 은혜도 있고 자비도 있고 긍휼도 있고 어, 선하심도 있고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인내도 있고 도덕적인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제 마지막 도덕적 속성에 대한 마지막 시간으로서 하나님은 그 도덕적 속성 중에서 무서운 것도 있고 자비로운 것도 있죠. 그래서 오늘 제목을 뭐라고 하셨죠? 예?
의로우심과
예, 의로우심과 자비로우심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내가 노함을 인하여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을 인하여 그들을 취케 하고 그들의 선혈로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찬송을 말하며 그 긍휼을 따라 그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어때요? 육 절은 아주 무섭죠. 그냥 선혈이 튀게 하고 무섭는데, 칠 절은 아주 하나님의 자비를 그리고 은총을 긍휼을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죠.
이게 하나님의 무서운 것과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이 두 가지가 다 무슨 속성일까요? 도덕적 속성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무섭냐? 그러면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언제나 우리 사람의 마음은 제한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속성들을 다 이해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뭘 어떻게 하느냐면 하나님의 속성들을 하나하나 따로 나눠요. 나눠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세상에 그, 그 헬라 철학에 보면 사랑의 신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사랑의 신이 뭐죠, 이름이? 네? 사랑의 신. 뭐 큐피트인가 뭐 그런 게 있죠? 사랑의 신도 있고 정의의 신도 있고 무슨 신 무슨 신 막 여러 가지가 있죠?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속성 하나를 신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속성, 속성마다 신으로 생각. 그래서 뭐가 나오죠? 다신론이라는 게 나와요. 이게 사실 신이 여러 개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의 생각이 그렇게 어리석은 생각이 타락한 심성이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속성들이 지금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육 절 칠 절에 두 가지 분명히 다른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는데 아주 무서운 진노의 속성, 이것도 하나님의 도덕성에 속하고 또 한없는 자비, 큰 은총을 베푸시는 우리의 찬송을 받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 긍휼도 하나님의 무슨 속성이에요? 도덕적 속성이다. 그러니까 똑같은 도덕적 속성에 양극단이 있다. 한 하나님이신데 그렇게 하신다. 두 하나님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은요, 구약의 하나님은 진노하고 보복하는 무서운 하나님, 좀 열등한 신이다. 신약의 하나님 예수님은 진짜 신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아, 이것은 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왜 어떨 때는 이렇게 무섭게 분노를 하시는가? 이 육 절 말씀을 묘사하는 말씀, 우리 앞에 이 이사야 육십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한번 다 같이 봉독해 보실까요? 에돔에서 오며 홍의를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자가 누구뇨? 그 화려한 의복 곧 큰 능력으로 걷는 자가 누구뇨? 그는 내 의복을 말, 의를 말하는 자요 구원하기에 능한 자니라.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주 틀을 밟는 자 같으뇨? 만민 중에 나와 함께한 자가 없기에 내가 홀로 포도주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을 인하여 무리를 밟았고 분함을 인하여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아주 실감나게 묘사를 하고 있죠. 포도주야, 포도를 잔뜩 싸놓고 익은 포도를 막 발로 밟으니까 포도가 막 즙이 튀어가지고 옷에 튀어서 옷이 벌겋게 됐다. 그래서 홍의를 입고 온다. 하나님께서 죄인을 밟아서 터뜨려 죽이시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 상징적인 언어들입니다.
이와 같이 죄인들에게 보복하신 하나님도 도덕적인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 칠 절에 말씀하신 대로 긍휼을 베푸시고 은총을 베푸신 그 하나님도 똑같은 도덕적 속성이시다. 이 말씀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은 똑같은 도덕적 속성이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는가? 그것은 이 세상에 악인도 있고 의인도 있기 때문이에요. 악인들이 악을 행하고 뭘 늘 거짓을 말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면 우리 팔 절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치 아니한 자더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무엇을 행하지 않는다고요? 거짓을 행치 않는다. 거짓은 누구 거예요? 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처음부터 사탄에게서 거짓말이 나와요. 사탄이 거짓말의 창조자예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모두 누구에게 속했어요? 사탄에 속한 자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진리의 사람이에요. 성령은, 성령께서는 진리의 성령이시기 때문에 거짓과는 상반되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먼저 진실해야 되는 줄로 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 도덕적 속성이에요. 근데 이 세상에 이렇게 거짓된 사람들, 악한 사람들이 의로운 사람들, 진실한 사람들 괴롭히고 늘 압제를 하고 갑질을 하고 뭔가 기득권을 가지고 늘 못살게 굴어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렇게 짓밟아버려요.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 짓밟힘을 당해서 포도가 터지듯이 이렇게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런 일이 없기를 위해서 우리 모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진실해서 거짓을 멀리하고 진리만을 말하고, 그리고 이 세상은 다 창조부터 하나님께서 자기 계시를 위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 어떤 생각이냐면 모든 세상사를 항상 하나님과 더불어 빗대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세상 그 정치만을 딱 보는 게 아니고 대통령만을 보는 것도 아니고 무슨 당을 바라보는 것도 아니에요. 언론을 바라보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서 판단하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이런 점을 확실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늘 압제를 당하고 갈세를 당하고 사망의 두려움 것 같이 이렇게 무서운 일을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서운 심판을 베푸시고 포도 밟듯이 밟아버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도 모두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이십니다. 동시에 그렇게 하심으로써 무엇을 하시냐면 믿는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 진실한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똑같이 하나님은 무슨 이 두 가지 도덕적 속성, 속성, 즉 말하면 진노의 속성과 긍휼의 속성이 똑같은 도덕적 속성이지만 한편에서는 원수를 멸하시고 한편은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똑같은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다름없는 똑같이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이 지금 발휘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에 와 있지 않은가 두렵습니다. 이것을 항상 우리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도덕적인 하나님이 의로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편을 늘 서야 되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세상에 압제를 당하고 이렇게 갈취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늘 의를 추구하고 진리를 추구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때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이 양쪽으로 발현되려고 하는 이와 같은 때 우리에게는 하나의 찬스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무슨 찬스가 생겨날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찬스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의 찬스는 뭐냐면 첫째는 기도의 찬스예요. 무슨 찬스예요? 기도의 찬스. 어, 시편 삼십이 편 육 절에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어, 저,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악이 가득 찰 때는 기도의 찬스예요. 우리의 진리가 이렇게 서지 못하고 거짓의 세력을 잡을 때는 기도의 찬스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로 오 절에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저를 사랑하는도다. 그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음부의 고통이 내게 미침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어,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시도다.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나타날 때 우리 기도해서 우리 구원받는 역사를 다 얻기, 얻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찬스는 뭐냐면 회개의 찬스예요. 무슨 찬스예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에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그 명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말씀하셨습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 죄악이 팽배할 때, 사회가 어지러울 때 그것은 회개의 찬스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 죄를 회개해야 될 때인 줄로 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 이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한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금을 연단하는 불, 뜨거운 불. 회개하지 않으면 이 불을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표백하는 자의 잿물, 양잿물이라고 하죠. 여러분 잘 모르지? 양잿물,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 아주 독해요. 옛날에 어, 시골에 보면 잿물 대신 이걸 써가지고 그냥 막 사람이 죽고 막 그런 사고가 생기고 그래 아주 독약이에요. 일본에서, 일본 동경에서 있었던 얘기를 하는데 한 사람이 열아홉 살 먹은 딸과 둘이 살았어요. 근데 이 딸이 아주 신앙심 좋아요. 예수 잘 믿어요. 근데 이 아버지는 도둑놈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항, 아버지를 항상 전도를 해요. 아버지, 그 죄를 짓지 말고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십시다. 이 세상 금방 끝날 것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천국 갑시다. 이 사람은 강도예요. 도둑질하고 강도질을 해요. 근데 말을 안 들어요. 근데 한, 한밤에 다 칼을 갈더니 아버지가 다 밖에 나가는 거예요. 아, 또 강도짓 하러 가는구나 하고 딸이 뒤를 따라 이렇게 가보니까 어딜까 딱 숨어요. 근데 아버지가 이제 강도짓을 다, 어, 이 먹잇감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귀부인이 밤에 껌껌한 옷을 입니까 잘 모르는데 다 옷을 잘 차려입고 머리를 다 이렇게 두건 같은 거 쓰고 다 가방을 큰 걸 하나 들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옳다 됐구나 하고 아버지가 가서 뒤로 살려 가서 그 여자를 탁 칼로 찌르고 가방을 딱 뺏어가지고 집으로 왔어요. 집으로 와서 가방을 딱 열어보니까 어, 바라는 돈은 없고 편지가 한 장 딱 나왔는데 아버지, 아버지가 오늘 저녁에 살해한 그 여인은 아버지의 딸입니다. 어? 아버지 딸을 찔러 죽이니까 얼마나, 아, 딸이 죽었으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근데 아버지가 죽인 많은 사람들도 다 그런 가족이 있을 것인데 그 가족들은 얼마나 가슴이 아팠고 슬펐겠습니까? 이와 같은 일을 아버지께서 회개하지 않고 이렇게 하시니까 이 딸이 이 죽음으로써 아버지를 회개, 이렇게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디 이제부터 회개하시고 예수 잘 믿어서 우리 천국에서 만납시다. 아, 그런 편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버지가 당장 그 다음날 어, 이 경찰서 가서 자수를 해요. 내가 이 강도질 하다가 내 딸을 이렇게 죽였습니다 하고 이렇게 자수를 하니까 그, 그 정상을 참작을 해서 그런지 이십 년 형을 받아요. 이십 년간 모범수로 살고 나와서 아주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됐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회개할 기회를 잃어가지고 어때요? 불로 연단한 것 같이, 잿물로 씻은 것 같이 모든 고통을 당하게 되지요. 바로 회개도 찬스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회개할 때입니다. 지금 하나님 나라 손에 쟁기를 잡고 정치판이라고 하는 뒤를 돌아보고 있는 이런 데 우리가 도움줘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진리에 자기를 객관화시키는 것이 회개예요. 하나님 진리에 나를 객관화시켜요. 항상 주관적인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왜냐하면 선악과 먹어서 그래요. 응? 내로남불, 내가 최고다. 선악과 먹어서 항상 주관적이고 항상 자기를 좋게 생각해요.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를 객관화시켜요. 그것이 회개예요. 모든 율법 앞에 자기를 비춰보는 거예요. 율법은 모든 사람을 정죄하고 모든 입을 다 막는다고 했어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를 객관화시키고 회개해야 우리는 이런 무서운 형벌을 당하지, 형벌을 하죠. 징계를 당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선행의 기회, 마지막 찬스, 선행의 찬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하나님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어려운 사람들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남을 도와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동정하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로 십 절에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은혜를 베푸며 후히 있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헤아리로다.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그 대적이 받는 보응을 필경 보리로다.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하리니 악인의 소욕은 멸망하리로다. 선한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이때는, 이 어지러운 때, 도덕적으로 강팍한 이때는 더욱 기도하고 회개하고 무엇을 해야 될 때입니까? 착한 일을 해야 할 그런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덕성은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회를 바로 활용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